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별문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여기 있는 이 유지를 준비했는데 오늘 유지 정말 최고의 베스트셀러 키트죠.
이걸로 캐리하는 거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은 저기다가 길을 이어서 lucky block 4개? <gasps> 이건 못 참지. <laughs> 어우, 맛있고 맛있고. 오, 설마? 오, 와, 와, 정말 맛없네요. <laughs> lucky block을 그렇게 캤는데 얻는 게 하나도 없냐? 이게 말이야, 방구야. 응, 뭐해? <laughs> 뭐 하십니까, 선생님? 여기는 lucky block? 일단 얘 잡고 이 친구 잡아주도록 합시다. 컷! 다이아몬드 유지검으로 만들어주는 게 핵심입니다. 이러면 갖출 건 거의 다 갖췄어요. Lucky block! Nice. 그리고 기습 공격! 자기 철갑옷이라서 센 줄 알지만 제가 훨씬 셉니다. 칼 자체가 근본이 달라요. 다시 한 번 더 스카이럭볼과 싸우자고. 컷! 이건 진다. 자, 지는 싸움 빼겠습니다. 지는 싸움은 철저하게 빠지고. 끊어져라! 너가 돌아갈 길이 없다 이제. <laughs> 맞았죠? 불 계속 붙죠? 도망갈 수가 없죠? 마무리. 마무리. 컷. 스카이러플. 가방! 나이스! 컷! 이거 제 겁니다. 레이지검 떴는데 레이지검 필요 없어요.
무슨?
우리는 유지잖아요. 이번엔 공격 무기가 있는데 공격 무기가 없다면 레이지검 쓸 텐데. 자, 마무리. 자, 이 친구도 잡아주도록 할게요. 자, 이 친구도 와, 아프다, 엘더트리. 아무래도 라이프 스틸 2로 가야겠어요.
안녕하세요.
우리 파랑 친구부터 끝내버릴까요? 안녕, 파랑. 혼자 쓸쓸하게 외롭게 있구나. 나는 라이프 스틸이라고 하는데 우리 너와 나와 근본부터 다르단다. 너 곧 있으면 클라우드 사라지잖아. 이제 걸어가야겠네. 자, 파랑 컷! 나이스. 파랑은 완전히 끝났고요. 활 난사! 컷! 겁도 없이 덤벼들다니. 마무리, 마무리. 와우. 에메랄드도 많고 다이아몬드도 많고 경험치도 짱 많고. 오, 블랙홀, 블랙홀. 오, 근데 한 번에 3개 다 던진 거야? 왜지? 막아! <laughs> 막아! 근데 우리 한나 왜 떨어짐? 오! 아, 이것 때문에 떨어진 거야? 아니지. 근데 나 안 죽어. 자, 너무 멀리 가면 오히려 독이 됩니다. 그쪽한테. 자, 연기 나죠? 연기 나죠? 터지죠? 죽을 준비해야죠? <laughs> 굿! 감히 UFO가 날 건드려? 그럼 추락해야지. 톡! 아프죠? 데미지 많이 들어갔죠? 오! 오, 감사합니다. 어? 어, 맞았다. 아니, 클라우드로 바뀌었어! 내 라이프 스틸 내놔! 라이프 스틸 도둑이야! 독, 독. 농부 다 망쳐버려! 농사 다 망해. 헛. 어, Cosmic. 오, 블랙홀 떠라, 제발. 어? 어! 블랙홀보다 더 재밌는 거 떴다. 아! 일단 죽어. 죽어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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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자, 재밌는 건 바로 써야죠. 요! 반갑습니다.
야, 다 떨어져, 다 떨어져. Nice 2kill. <laughs> 그리고 에메랄드 유지검. 그 다음에 포탈 건도 써볼까요? 공격! 반갑다 얘들아. 기다려봐. 포탈 건 좀 써보게. 포탈 건 이렇게. 오잇! 들어가라! 들어갔다. 아니, 도로 올라간다! <laughs> 아니, 즐기고 있어 저 녀석. 죽어 엘더트리. 감히 그걸 즐겨? 나의 헬 게이트 랜드에서 게임을 즐기고 있다니. 오잇! 여기다가 한번 쏘고. 오잇! 자, 일로와. 떨어진다! <laughs> 저도 한번 가볼까요? 오잇! 오! 이런 바로 떨어지죠 진짜. 안녕? 안녕 엘더트리? 누가 엘더트리 합니까? 그런 똥키트. 잠깐만, 여기 침대를 부쉈어. 그럼 이제 저쪽 가서 안녕? 이거 뭡니까? 오잇! 빨려 들어가라! 우리 팀이든 뭐든 다 빨려 들어가라! 우리 팀 빨려 들어갔다. <laughs> 아니, 도로 뱉었어. 그리고 죽어! 라이프 스틸이라서 체력이 안 답니다. 안돼! 안돼! 부쉈어! 침대. 끝내버려 이제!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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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! 흑! 마지막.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! 마지막 도망간다! 떨어진다! 어? 아직 살아있다. 마지막 한 명이 더는 죽었다! 이상 별문이었습니다. 우후!